오늘 외울 문장은
I feel like I've known you forever.
이 문장은 너랑 있으면 예전부터 알고 지낸 것 같아라는 뜻으로 처음 만난 사람과도 어색함 없이 친근함을 느낄 때 쓰는 표현이야. 예문 들어볼까? 첫 번째, 카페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이 나와 비슷한 취미를 가지고 있을 때.
It's crazy how much we have in common. I feel like I've known you forever.
우리 공통점이 이렇게 많다니 신기하네. 마치 예전부터 알고 지낸 것 같아. 상대방과 특별한 연결이 있다고 느끼게 만들어. 두 번째, 데이트 중 자연스럽게 농담을 주고받으며 친밀감을 느낄 때.
We just met, but it already feels like we're close friends. I feel like I've known you forever.
우리 방금 만났는데 벌써 친한 친구처럼 느껴져. 예전부터 알던 사이 같아. 상대방에게 편안함과 친근함을 전달하기 좋은 문장이야. 이 문장은 친밀감을 빠르게 형성하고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드는 데 유용해. 오늘부터 계속 말해봐.
I feel like I've known you forever.